자, 밴쿠버 동계올림픽에 출전하는 선수 여러분 반갑습니다. 컬링 등등 여러 종목들이 우리 국민들이 정말 응원하고 있습니다. 긴장 푸시고요. 평소에 연습하셨던 만큼만 하시면은 아마 금메달 문제 없지 않을까, 은메달, 동메달 문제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밴쿠버 동계올림픽에 출전하는 모든 선수 여러분 안녕하세요. KBS 아나운서 이지혜입니다. 정말 추울 때면 늘 이렇게 마음에 긴장이 되고 더 떨리기 마련인데 출전하는 선수들은 오죽할까라는 생각 들거든요. 그렇지만 대한민국 국민 모두 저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응원하고 계시니까요. 모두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 이번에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파이팅!
밴쿠버 장애인 동계올림픽 화이팅!
4년간 고생들 하셨는데 이번 장애인 동계올림픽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힘내주십시오. 화이팅!
밴쿠버 장애인 동계올림픽에 참가하는 우리 선수들 고생 많으시죠? 하지만 모두 힘내시고 다 함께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좋은 소식 기다리겠습니다. 화이팅!
장애인 올림픽 나가신 여러분들 열심히 하시고 우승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 선수들이 좋은 승전보를 주신다면 정말 용기가 날 것 같고 우리가 힘을 내서 더 열심히 살 수 있을 것 같은 진짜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정말 꼭 좋은 승전보 정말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인간의 평등을 확인하며 인간 능력의 한계를 뛰어넘는 감격의 대축제, 장애인 동계올림픽. 이제 2010 밴쿠버 장애인 동계올림픽에서 대한민국 장애인 스포츠의 역사는 새롭게 써질 것입니다. 시련이 있었지만 멈추지 않았다. 과거 동계 장애인 체육의 볼모지나 다름없었던 대한민국. 1992년 제5회 티니 알베르빌 장애인 동계 올림픽에 참가하면서 대한민국의 장애인 동계 올림픽 역사는 시작. 제7회 나가노 장애인 동계 올림픽까지 대한민국은 참가의 뜻을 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려운 국내 여건과 동계장애인 체육의 짧은 역사가 보여준 안타까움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우리 장애인 선수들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제8회 솔트레이크 장애인 동계올림픽은 대한민국의 의지를 보여준 첫 장이었습니다. 알파인 스키에서 획득한 은메달. 시련이 있었지만 멈추지 않았기에 이룰 수 있었던 희망이었습니다.
희망을 품고 열정을 쏟다. 그동안 대한민국 장애인 동계올림픽의 역사를 써온 알파인 스키. 2002 솔트레이크 장애인 동계올림픽의 은메달 리스트 한상민 선수를 중심으로 알파인 스키 선수단은 메달 획득을 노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응원해 주시고 주위에서 걱정해 주신 가족과 뭐 친구들 또 지도자 선생님들 모두 응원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꼭 1위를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화이팅!
험난한 자연과 싸우는 장거리 경주 크로스컨트리. 자신과의 싸움을 펼쳐야 하는 크로스컨트리에서 메달 획득을 목표로 세계 무대에 대한민국을 알리기 위해 크로스컨트리 선수단은 이 순간에도 열정을 쏟고 있습니다.
지금은 선수가 4명밖에 없지만 앞으로 많은 선수를 더 배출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또 만들어 주십사 생각하고요. 이번 밴쿠버 올림픽에 많은 <clears throat> 관심을 보여주시면 저희가 용기를 얻어서 더 좋은 성적을 거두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장애인 스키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장애인 동계올림픽에 첫 출전하는 휠체어 컬링. 세계 정상급 기량의 대한민국 컬링 선수단은 정교함과 다양한 작전을 바탕으로 2010년 밴쿠버의 하늘에 태극기를 올릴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저희가 그 최초로 이번에 밴쿠버 장애인 동계올림픽에 출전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는 각오는 뭐 어쨌든 금메달이 목표죠. 그런데 뭐 선수들이 다행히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좋은 성적 내리라 믿습니다.
휠체어 컬링과 함께 첫 출전하는 아이스 슬레지 하키. 스웨덴에서 열린 최종 예선전에서 좋은 성적으로 본선행 티켓을 획득했습니다. 8개 팀이 참가하는 밴쿠버 장애인 동계올림픽에서 그들이 보내주는 승전보를 우리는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크로스 컨트리와 사격이 결합된 바이애슬론 역시 첫 출전. 임학수 선수가 유일하게 출전하는 바이애슬론은 출전 그 자체로 대한민국 장애인 동계 체육의 새 장을 열었습니다.
아무래도 올림픽이 이게 작은 경기도 아니고 4년에 한 번씩 있는 큰 경기이기 때문에 긴장도 많이 되고요. 근데 몇 해 해왔던 것처럼 잘하면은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아요.
2010 밴쿠버 꿈을 실현하다. 2010 밴쿠버 장애인 동계올림픽에 선수 26명을 포함 50명의 선수단이 참가해 역대 최대 규모의 선수와 임원을 파견하는 대한민국.
아이스 슬레지 하키, 휠체어 컬링, 크로스 컨트리, 알파인 스키, 바이애슬론에서 출전권을 확보한 대한민국은 이번 2010 밴쿠버 장애인 동계올림픽에서 그동안 품었던 희망과 꿈을 실현할 것입니다. 최고가 되기 위한 노력, 장애를 극복하는 의지, 모든 걸 쏟아붓는 열정, 이 모든 것이 2010 밴쿠버에서 코리아의 감동과 기적을 만들 것입니다. 대한민국 선수단 파이팅!